안녕하세요. 오늘은 밑반찬의 절대 강자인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꽈리고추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 건데요. 꽈리고추가 잘 자랐죠? 꽈리고추는 6월에서 10월까지 제철이에요. 꽈리고추에는 비타민C도 많고 식욕 증진과 항산화의 효과가 크대요. 자, 꽈리고추를 사정없이 따줍니다. 대파도 한 뿌리 뽑아줍니다. 꽈리고추는 손질해 주시고요. 비린내 제거를 위해 팬을 달고 멸치를 재빨리 볶아주시고요. 다 볶은 멸치를 따로 둡니다. 꽈리고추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자, 그러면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용유 넣고 간장 넣고 미림 넣고 배효소도 넣고 대파 썰어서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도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 소주 넣고 여기에 꽈리고추를 넣고 볶아준 다음 불을 끄고 아까 볶아놓았던 멸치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여기에 포인트는 불을 끄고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올리고당을 넣고 참기름 넣고 통깨를 넣으시면 완성입니다. 제가 재배해서 제가 직접 먹으니 훨씬 더 맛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